평안한 한 주 보내셨습니까? 기승을 부리던 폭염도 처서가 지나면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분다고 합니다. 하늘에 뭉게구름이 피어나는 가을 하늘을 기다려봅니다. 팔월 이십일 광진뉴스입니다. 전 교인 제사 차 하루 절대 한 시간, 무조건 한 시간 기도 운동이 구월 일일부터 시작됩니다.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있을 수 없더냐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 나라 복음으로 신앙과 교회 생활을 새롭게 하고 광진 비전을 이루기 위한 하루 절대 한 시간 기도 운동에 교인 여러분께서는 모두 참여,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나의 운명이 바뀌고 우리 교회도 부흥하는 이번 기도 운동을 실천함으로써 주님의 임재와 역사하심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승리의 신앙생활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또한 절대 한 시간 개인 기도와 함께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시는 공동기도회인 새벽기도회와 금요 성령치유 집회에도 빠짐없이 참석하여 관념적 신앙에서 벗어나 참 생명을 체험하는 실제적 신앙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어린 내 무기 때문에 나는 기도를 못한다. 나는 돈 때문에 바빠서 못한다. 돈이 약해서 못한다. 땅이 벌리지 않습니다.
지난주 금요 성령치유 집회는 기도하는 것이 나를 살린다라는 주제로 열려 큰 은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절대 기도 한 시간, 한번 더 절대 기도 한 시간. 또 뭐예요? 무조건 한 시간이야. 지금이라도 당신의 인생, 남은 인생을 정말 승리하려면 뭐 하는 삶? 기도하는 삶. 적어도 하루에 한 시간, 절대 기도 한 시간, 무조건 한 시간. 꼭 붙어야 돼요. 절대 한 시간. 우리는 기도를 말하면서도 기도는 안 한 거야. 그래서 평안을 찾으셔야 돼요. 하나님과 늘 독경시켜야 돼요. 우리 청년들 너무 고마워요. 주여, 주여, 주여. 오늘.
백 가지 감사 운동이 연말까지 실시됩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은혜와 감사로 충만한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는데, 특별히 후반기 들어 맥추감사주일을 기점으로 추수감사주일과 성탄 및 송구영신 감사 기간에 이르기까지 감사의 신앙을 적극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교인 여러분께서는 삶 속에서 경험한 감사의 내용을 감사 노트에 기록해가면서 감사 생활을 통한 변화와 기적, 사탄의 권세에서 승리한 체험을 하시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는 올해 목표 가운데 하나님의 명예의 전당으로 충만한 교회를 정하여 실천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교인들로 구성되어 있고 교인들이 드리는 헌금으로 세워지고 유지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세우신 우리 교회를 유지하고 헌당하기 위해서는 교인 여러분 모두의 참여가 요청되고 있습니다. 믿음의 전당, 명예의 전당에 참여하는 것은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한 초석을 놓는 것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 작정서는 로비에 비치되어 있으니 작성하셔서 헌금 시간에 내시거나 교역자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내 맘 열 때 주님 나에게 참 자유 주셨네. 늘 진리 속에 거하며 나의 손을 높이 들고 언제나 주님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나를 향한 주의 사랑 산과 바다에 넘치니 내 맘.
지난주 건축헌금 명단입니다. 명예의 전당 헌금을 드리신 분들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은혜 넘치는 주일과 은혜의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